대구시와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DGIST가 함께 산학연 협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대구시 공무원들이 동절기 혈액 수급의 차질을 우려해 단체 헌혈에 앞장섰습니다. 대구시가 십칠 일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디지스트와 함께 DGIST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교육연구센터 구축과 운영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국내 융복합 교육연구 핵심 기관인 디지스트와 산학연 협력 모델의 센터를 구축해 에이비비 산업 활성화를 위한 교두보를 마련하는 등 협력 관계를 맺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앞으로 센터를 통해 에이비비 기업들은 디지스트의 우수한 역량을 활용함으로써 알앤디 협업 연구개발과 성공적 사업화를 이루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함께 디지스트는 기업과 협력해 산업 현장에 필요한 기업 맞춤형 인력 양성, 이론과 실습이 겸비된 실질적 교육과 기술 기반 창업 활성화 등 지역 에이비비 산업 발전에 큰 도움을 줄 전망입니다. 계절적 영향으로 인한 동절기 혈액 수급 차질을 우려해 대구시 공무원들이 단체 헌혈에 나섰습니다. 십사 일 동인청사와 산격청사에서 진행된 헌혈은 직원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뤄졌습니다. 대구시는 지난해에도 단체 헌혈을 통해 백오십여 명의 직원들이 참여했고 올해도 분기별 단체 헌혈 행사를 실시해 지역 혈액 수급에 적극 동참할 계획입니다.